다 함께 찬송가 이십삼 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부르시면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인이 내게 있으면 그 인사받으고 내 구주 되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게 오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멀리서 다 알게 하소서. 내 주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위기의 음악 같으니 나 희락되도다. 내 죄 번제 깨뜨려 그 결과 주시고 빛을 나는 비로소 또 성게 하셨네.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주음성 외에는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음성에는 참 기쁜 것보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근심 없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없겠네. 이끌하실 주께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우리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이 이루어지시고 성령 역사 이제 임해 주옵소서. 빛으로 빛으로다 항상 빛으로다 나 주께 나서 우리 주옵소서.
이어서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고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 제 인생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못하는 것 내가 보니 올해도 다 합니다. 그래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 속에 가는 그대로다. 천사가 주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아멘. 오늘 우리가 다 함께 읽을 성경은 사무엘상 십삼 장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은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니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도략꾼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그라의 길을 따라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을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붐빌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이 우리, 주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등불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세상적인 메시지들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나의 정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뜻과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땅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먼저 가신 그 길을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 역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사람들보다 주님의 눈을 더욱 살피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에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육신의 질병과 정신적인 질병들, 가정의 문제, 직장 생활의 문제, 취업의 문제와 결혼과 자녀의 문제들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여전히 함께하고 계신다는 확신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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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에는 다 함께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 십자가 군병되어서, 그리고 이어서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송하시겠습니다.
십자가 군대여서 예수님 따를 때 무서워한 마음으로 그 모든 죄가 나의 주님이시고 나를 성장했으니 나 십자가 모습을 나 면류관이리 육성도 피를 흘리며 그 하는데 나 어찌 떠밀어서 안타깝게 말한다. 나의 주님이시고 나를 성장했으니 나 십자가의 모습을 나 면류관이리 이제 양반 세상에 그가의 모습이 면류관한 것이라 예수만 따르리. 나의 주님이시고 나를 성장했으니 나 십자가의 모습을 나 면류관이리 나 면류관 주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에게 용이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님이시고 나를 성장했으니 나 십자가의 모습을 나 면류관이리. 승리의 비난으로 십자가를 통해 내 마음 구원하는 주님의 너희. 나의 주님이시고 나를 성장했으니 나 십자가의 모습을 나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울은 자의 위로와 병든 자의 풍성이며 떠난 자의 높임과 막힌 자의 보임되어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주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후한 자의 평안과 죽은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증거와 열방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교회의 머리요 온 세상의 주님이며 모든 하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께로 우리 영광 되시네. 하나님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위로가 되어주시며 우리의 풍성이 되어주시며 우리의 약한 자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감사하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에게 기도하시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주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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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옵소서. 주여 함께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께서 하며 아버지 주님께서 살아주시는 하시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하며 주님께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목숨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가운데 사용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사용하는 아버지 하나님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 예수님 주님을 따라 아버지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 세상 민족의 주님 가운데 하나님 땅은 감사의 예수님 찬양할 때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예수님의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두가 아버지 준비하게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회복되어 주시면서 믿음의 교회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주시고 아버지 말라고 주시고 아버지 말라고 예배하고 주시고 아버지 우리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시고 아버지 세상을 위해서 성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부르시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주의 말씀 듣고서 주의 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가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살릴 때 우리 집 살릴 때 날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살릴 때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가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살릴 때 우리 집 살릴 때 담대한 거기에다 우리 집 살릴 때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는 반석이가 아니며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소서. 주님 하늘 때 따라서 영원한 거리 잘 짓고 잘 짓되 우리 잘 짓되 왕성 위에다 우리 잘 짓되.
아멘.